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도전과제랑 서브퀘로 경험치 파밍을 하고 망가진 책들 파밍을 해서 스킬북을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주면 핏보이, 의복, 닥터 클라인의 안경, 닥터 클라인의 가운, 무기, 닥터 클라인의 장갑, 경험치 이십팔! 아, 납 분해하는 것 때문에 무슨 도전과제 해결했는지 왼쪽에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탄환, 탄환 납 추가되면 그거 필요 없어. 도전과제 완료. 어, 제가 직접 핏보이에서 찾을게요. 어, 어, 제가 핏보이에서 찾기 전에 나왔네요. 클라인의 운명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그 힉스 빌리지에서 게이브 밖으로 찾아가지고 그걸 뭐냐 닥터 보로스한테 말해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가서 말해주도록 할게요. 닥터 보로스. 그래, 게이브를 죽였군.
So, you put down Gabe.
고맙다. 녀석의 극도로 강화된 전투 프로그램 때문에 까다로웠을 텐데.
Thank you. A scab. In any event, thank you for putting him down.
어쨌든 녀석을 쓰러뜨려줘서 고맙다. 실험체 목록에서 한 마리 또 빠지는군.
One less test subject to catalog and sort.
멍멍이 사이보그 엔지니어링의 명백한 실패작이야. 이거 게이브 밥그릇 맞지? 엑스팔에 있던 네 강아지 게이브.
What?
뭐? 이런.
Why, yes, it is.
그래, 맞아. 게이지 앞에 놔두던 밥그릇이야.
I used to leave it outside his doghouse, chock full of care.
항상 약물로 가득 채워줬지. 물론 사이버도로 개조하기 전 얘기다.
And no matter how canned the food, he would always eat it, and his tail would wag, even, even what, you know, feelings squiggling through my biogel.
하지만 약물이 얼마나 섞여있던 녀석은 항상 남기지 않고 다 먹었어. 언제나 내게 꼬리를 흔들어주는 녀석에게 난 바이오, 바이오젤이 당황스러운 감정으로 꿈틀대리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I can't quite.
화술 사십오. 게이브는 정말로 너를 사랑했네 보네.
Why, yes, Gabe.
성공. 그래, 게이브.
No matter how awful my day had been, he, he was always waiting there.
아무리 괴로운 나를 보내도 녀석은 항상 나를 기다리고 있었지. 이상하군. 내 젤이 용해되고 있어.
And when I would talk to him about Betsy, and how Marcus would beat on me and call me smarty sissy pants, he'd just sit there.
내가 베시 얘기 그리고 마커스가 어떻게 나를 때리고 나보고 공벌레 찌저리라 놀렸다고 해서연할 때마다 녀석은 내 무릎에 머리를 올리고 조용히 들어줬어.
And,
그리고
if you don't mind, I'll take that bowl.
괜찮다면 밥그릇은 내가 가져가지. 그냥 치우고 싶다.
Just need to put it away.
어딘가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곳으로.
For some reason, its similarity to the crater shape of Big Mountain is starting to fill up all that, combined with my own overwhelming feeling of having done something terrible.
어째선지 이 밥그릇과 빅 엠티의 크레이터가 비슷하게 생겼다는 사실이 내 인지 용량에 과부하를 일으키고 있어. 거기다 내가 뭔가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는 감정이 덮여 이 둘이 섞여서 예상치 못한 충격을 주는군. 경험치 백십! 퀘스트 완료! 널 매우 사랑했던 친구를 상처 입힌 거군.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런 것 같다.
As odd as it is, I believe that is the conclusion.
게다가 네 손에 있는 밥그릇을 보기 전까진 이런 감정이 든 적은 없어.
This sensation is unpleasant.
썩 유쾌하진 않지만 상관없어. 이 장소도 상관없어.
I don't care for it.
우리 모두 뭔가 잊고 있다는 기분이 드는데 그래도 그건 상관없어.
I don't care. Still, it is no matter.
감정을 억눌러, 억누르고 루프 안으로 밀어넣어.
Crush the feeling down. Crush it down.
음, 그래.
Push it into the loop.
잊었다.
The...
거의.
Hmm.
됐지? 더 이상 기억할 필요는 없어.
I do not need to remember.
적어도 오늘은. 그만, 잡담은 이 정도로 하지.
Until
그리고 이제 다른 과학자들한테 말을 걸어가지고 템들을 추가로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다른 프로그래머 다이제스트를 주네요. 어, 잡지 고쳐봅시다 줍니다. 그리고 달라.
And you return.
숨 좀 쉬러 왔어. 아, 다 쓴 에너지 셀들. 그리고 닥터 제로. 뭐 발견한 거 있어?
Yeah, I, uh, discovered more.
모니터들의 내장 부품을 좀 더 발견했어. 전기 부품. 캡은? 벽뚜껑 오십 개를 주네요. 그리고 저 클라인한테도 대화를 걸 수 있는데 아마 대화를 걸면 올드우드 블루스 메인 퀘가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대화를 걸지 않고 무시할게요. <laughs> 이제 빅 엠티 밖으로 나가서 힉스 빌리지에서 그 망가진 책들을 좀 챙겨오도록 할게요. 자, 책들을 좀 챙겨서 왔어요. 어, 힉스 빌리지에서 책 챙기고, 책 챙기고 나서도 어, 아이템 좀 더 들 수 있길래 엑스팔 연구소에서 그 개들 좀 더 잡고 거기에서도 책들을 가져왔습니다. 이걸 전부 다 책 생산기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빈 책으로 만들게요.
Greetings, citizen.
네가 처분해줬으면 하는 선동적인 물품들이 있어. 환상적인 건 시민.
Fantastic, citizen.
그냥 그 선동적인 물품들을 내 인터페이스에 집어넣게.
Just input your quantity of seditious material in my interface, and in no time.
잠시 후면 아름답고 깨끗한 책을 가지게 될 거야.
Won't that keep you happy and docile, citizen?
상상만 해도 행복하고 온건해지지 않나 시민? 재료를 처리해야겠소? 책을 처리. 손상된 책 사십 개 제거됨. 그을린 책 사십이 개 제거됨. 망가진 책 열세 개 제거됨. 타버린 책, 어, 책들이 제거됐다고 계속 나오네요. 이제 이거랑 초강력 접착제를 이용해가지고 스킬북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한 삼십 개 정도만 챙겨서 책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And then you gotta figure that the nose.
작업대, 스킬북, 폭발물, 자물쇠 따기, 의학, 수리, 과학, 은신을 만들 수 있다네요. 어, 설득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하나 만드는데 접착제 둘, 레시피 하나, 빈 책 이십오 개를 쓴다네요. 지금 만들 수 있는 건 다 만들 수 있으니까 다 만들도록 할게요. 폭발물, 자물쇠 따기, 의학, 수리, 과학, 은신, 설득. 이것들 중에서 다른 기술책들은 그냥 놔둘 건데 자물쇠 따기는 지금 구십구니까 읽어도 손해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자물쇠 따기는 지금 읽을게요. 읽기, 오늘의 재주꾼. 자물쇠 따기가 일만큼 증가했습니다. 자물쇠 따기 백. <laughs>
Ignorant man, and one day you'll realize that
이제 나머지 책들 정리하고 다른 던전들 가서 루팅할 템들을 더 얻어보도록 할게요.
and it doesn't stop till the fat lady sings.
열기 빅 엠티. 이제 힉스 빌리지로 빠른 이동을, 아 잠깐만요. 지금 저녁이니까 자고 이동을 하는 게 좋겠네요.
Can't cook. And if she can't
수면 여섯 시간.
cook, she don't A buck. And that's not
다시 나간다. 아, 아침이 돼가지고 잘 보이죠? 이제 전에 갔던 힉스 빌리지로 빠른 이동을 해서 거기에서 대각선 오른쪽으로 어, 엑스 칠 비 폭격 맞은 마을 표적지라는 곳으로 갈 거예요. 여기서 스킬북 레시피를 하나 더 얻을 겁니다. 근데 가면서 힉스 빌리지랑 저 폭격 맞은 마을 표적지 사이에 돌 언덕들이 좀 있으니, 있을 테니까 거기에 루팅할 만한 템이 더 있는지 살펴보면서 가도록 할게요. 음, 지금은 아무것도 없고 돌산 위에 루팅거리 없다. 파이프 올라가고 싶은데 못 올라간다. 아쉽네요. 어? 갈 수 있나? 잠깐만요. 올라간다. 된다. 된다. 어, 잠깐만. 바닥에 뭐 있다. 바닥 루팅하고 올라가도록 할게요. 철제상자, 깡통, 구 밀리미터 탄 이십일 발, 꽁구상자, 전기부품 하나.
This one looks pretty tough.
음, 그게 전부네요. 그리고 어, 올라가려고 하는데 로봇이랑 개가 나왔네요? 수류탄! 팔! 군용 사이버독 몸통 손상. 그게 전부입니다. 데미지가 그렇게 크진 않았죠? 로보브레인은 잡았어요. 군용 로봇은? 잡나? 잡았다. 그리고 또 다른 개. 군용 사이버독 사망. 아직도 위험이다. 개가 근처에 있다. 잡았다. 위험이다. 왜? 무시한다. 난 돌, 파이프 올라간다. 점프를 잘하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 점프! 아, 잠깐만, 이건 아니다. 타임 쓰고 이렇게! 아니, 왜 점프를 안 해 이번엔? <laughs> 지금이다! 오, 난다! 날았다! 아, 파이프 위에 올라왔습니다. 파이프 힉스빌리지 쪽엔 아무것도 없다. 여기에서 핑크탱크 가는 쪽 길에 뭐가 있다. 전기부품, 스패너, 접착제. 그리고 이게 전부네요. 내려가서 방금 잡았던 녀석들이랑 루팅할게요. 아, 낙댐. 군용 사이버독, 개고기, 군용 사이버독, 개고기, 군용 사이버독, 개고기. 로봇은 금속부품 에너지 냉각기 셀. 음, 그게 전부네요. 파이프. 또 다른 상자. 배터리랑 병뚜껑, 경찰봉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파이프 근처 마지막 언덕! 여기에는 루팅할 템이 없다. 없다. 없네요. 괜찮습니다. 저는 저기에 갈 거죠? 폭격 맞은 곳, 도시예요. 어, 가는 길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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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구형 사이버독. 몸통 오십 퍼센트. 오, 맞았다. 두 방 맞았다. 세 방 맞았다. 도전과제 수행 완료. 오, 개가 날아간다. 경험치 삼십오. 오, 개 하나 더, 개 하나 더. 잡았다. 아, 공격이 치명타로 들어갔나 보죠? 브이티에스 오십 퍼센트가 다 맞고 공격이 치명타로 들어가고 운이 좀 좋습니다. 게이트. 폭격 맞은 도시. 아, 맞다.
Time to fight.
전에 그 대포 발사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 발사한 대포가 여기 어딘가에 떨어졌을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스킬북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지금은 개들을 잡고 루팅을 해야겠네요. 너무 자주 나타나고 있죠? 개, 고기. 뭐야, 로봇도 있어? 이쪽에 있네? 로보브레인 마크쓰리 사망. 이번엔 경험치 사십이. 추가 경험치를 마구 얻고 있죠? 더 에너지 넘치는 예, 마을 자네들, 자동차, 방사능 보인 거, 그리고 멘타츠. 포격 맞은 거 외에도 루팅할 템들이 조금 있네요. 자동차 루팅할 건 없다. 아, 잠깐만, 포격 맞은 곳은 어, 탄약상자. 음, 천천히 둘러보면 나오겠죠? 아, 이건 지뢰상자네요. 플라즈마 지뢰 네 개랑 펄스 지뢰 세 개를 얻었어요. 근데 여기 둘러보다 보면 방사능 피폭이 계속되는데 너무 천천히 둘러보면 피폭이 심하게 되겠죠? 오, 여기다! 여기가 제가 포격한 곳이고 여기에 개인 보관함이 있습니다. 이 개인 보관함 안에 원자력 결합기 삼중 발진기라는 거랑 총기와 탄약 레시피가 있어요. 이 삼중 발전기는 전에 의료연구소에서 네임드 미스터 거시 잡아가지고 얻은 그 천사고리 비슷한 거의 유니크 버전입니다. 방어력은 사, 무게 일, 값은 사천칠백, 그리고 에이치피 재생이랑 지구, 지구력 플러스 일이 있어요. 어, 방어력 외에 다 같은 것처럼 보이는데 에이치피 재생 효과가 아마 좀 더 셀 겁니다. 그리고 이걸 끼면 대머리가 돼요. <laughs> 왜 대머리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대머리가 돼요. 이상하죠? 우체통, 사람들 만나기, 커피 먹었잔, crowbar. 여기 좀 더 둘러보고 다른 맵 마커 쪽으로 가볼게요.
루팅할 다른 템들은 오! 조카콜라 쿼츠, 빅토리, 그리고 철제상자, 병뚜껑, 커피 머그잔, 그리고 개인 보관함, 삼백오십칠 메건탄이랑 사십사 메건탄이 있네요. 그리고 이 건물 위쪽 쪽 뭐 있나? 타약 상자가 있다. 지뢰 상자였네요. 파편 지뢰 셋, 수류탄 상자, 테레 수류탄 하나. 음, 이제 루팅을 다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맵 마커는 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엑스팔 연구소의 더 오른쪽에 있는 저 빅 엠티 동쪽 터널이라는 곳에 가볼게요. 여기는 뭐가 있었지? 아, 아마 그 여기 습격당했을 때 생겼다는 쓰러진 열차인가 그게 있을 거예요. 그걸 구경하러 가는 겁니다. <laughs> 루팅할 템이 뭐 있었, 뭐 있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없었나? 그 엘라이자라는 사람이 지하철을 여, 여기다가 꼬라박아가지고 루팅할 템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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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보토마이즈! 이 녀석은 살아있네요. 오, 아이템 루팅할 건 없는데 살아있는 로보토마이즈는 있었죠? 로보토마이트, 핵분열 건전지, 초화약 접착제, 매그넘 리볼버, 로보토마이트 고글, 손가락. 오, 터널 위쪽. 오, 여긴 루팅할 템이 조금 있네요. 더플백, 스팀팩, 픽서, 라드웨이, 사이코, 슈가밤 셋, 망치 하나. 그 외에는 어, 저기 로보토마이즈, 그리고 나이트 스토커. 어, 수류탄 던진다. 유탄 소총. 어, 유탄 소총 쓰기도 전에 죽었네요? 어, 저건 살아있잖아. 나이트 스토커는 살아있잖아. 발사. 지나갔다. 쓰자. 쓰자. 오, 나이트 스토커 하나 더. 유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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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탄. 안 잡혔나? 저장을 하고 여기 전철 칸 위에도 뭔가 루팅할 템이 있는 것 같으니까 위쪽 둘러보면서 저, 저 녀석들 잡으러 갈게요. 타임 끄기. 전철 칸 위에 아무것도 없다. 나이트 스토커. 아, 돌 뒤에 숨고 있죠? 지능이 높은 녀석들입니다. 또 다른 전철 칸. 아, 유탄이라 약간 데미지는 들어갔는데 비효율적이네요. 어, 쓰러졌다, 쓰러졌다. 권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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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하나도 못 잡네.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아, 이게 조준하기가 조금 불편한 무기라서 좀 잡기가 힘드네요. 아, 그래도 하나 잡았습니다. 다른 하나는 잡았다. 은신하면 은신이라고 뜬다. <laughs> 지금 제가 있는 곳에는 구급상자가 하나 있네요. 스팀팩, 라덱스, 리바운드. 그리고 그 옆에 슈퍼 스팀팩이 하나 있습니다. 어, 공구상자가 있는데 여기도 스팀팩이랑 사이코가 들어있네요. 뭐지?
열차 밑에 쪽에 템이 없다. 근데 쪽에는 없다. 없다. <laughs> 지금 잡은 녀석들을 적당히 루팅하고 다음 던전에 가보도록 할게요. 로보토마이트, 손가락, 고글, 시토나이트 피스트. 오, 또 다른 녀석은 슈퍼 슬릿지를 갖고 있네요. 해리폭죽, 손가락, 다리미, 고글, 초대형 망치. 또 전철, 철도. 템 없다. 저 밑에 쪽에 해골이랑 잡들이 있는 게 보인다. 이런 중요할 것 같진 않네요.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일단 나이트 스코어를 루팅하고요. 나이트 스토커 P, 파이프, 그리고 또 다른 건물. 여기 무시한다. 밑에 더플백, Electron charge 백구십 발. 전철, 아니, 철도를 따라서 밑으로 간다. 또 전철 칸 뒤에 뭐가 있을 수 있겠죠? 저거 보고 밑에 쪽에 루팅할 게 있는지 살펴볼게요. 상자들. 밑, 밑에 쪽이 약간 높은 것 같다. 조심히 내려간다. 건물! 뭐야? 무슨 건물이지? 입구가 없는 건물이네요. 해골, 젠더뿌리들. 그 외에는 해건물 하나. 여기도 맨마커네요? 뭐야? 세이브. 오염, 뭐야? Hazmat 무슨 지역. 핏보이로 보면 뭔지 알 수 있겠죠? 위험물질 시험지라네요. 오, 여기 들어가니까 방사능 피폭이 됩니다. 그리고 위험물질 시-, 방호복 방어시설. 이 위험물질 방호복 내장 케이스는 포스 필드를 해제하기 위한 보안 코드를 필요합니다. 포스 필드? 이거 쓰면 되잖아. 그러네요? 마신다. 위험물질 방호복. 오, 이건 유니크템이라네요. 위험물질 야시경 방독면. 방어력 이, 무게 이, 값은 삼백구십이. 야시경 효과. 어, 근데 원자력 결합과 삼중 발진기랑은 같이 못 쓰네요. 위험물질 방호복, 방어력 십일, 무게 십팔, 값은 구백사십, 독저항 팔십오. 음. 하지만 스텔스 슈트가 더 좋은 것 같으니까 그냥 원래 입던 대로 입, 입을게요.
Sneaky, sneaky.
건물의 책상,
We're okay on Stimpaks.
담배 한 보루, 재정 차트, 보관함. 여기엔 맥주 하나. 그 외에는 보관함 하나 더. 선셋 하나랑 머리핀 하나.
We're okay on medics until we have to numb the pain.
그리고 책상.
담배 한 보루, 누카콜라 병. 여기 삼 층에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여기 이 층 마저 루팅하고 길을 찾아볼게요.
Sneaking done. Fighting now.
어, 뭐야, 은신 끝? 전투 시작? 뭔 소리야? 어, 왜, 왜? 아니, 왜 또 어디야? 무시한다. 아니다, 무시 못한다. 저기 있다. 어, 무시한다. 건물 이 층으로 점프. 못한다. 한 번 더. 점프. 어, 어, 되나? 아, 안된다. 다른 길을 찾아야겠네요. 저쪽으로는 올라갈 수 있을까요? 건물 산에 파이프 하나. 오, 이 파이프에 올라가면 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네요. 레타임. 점프. 됐나? 됐나? 점프 못한다. 이대로 이동을 한다. 아, 안된다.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저 철도를 이용하면 되겠네요. 굳이 내려올 필요가 없었네요. 철도를 이용해서 삼 층 루팅하고 이 층 루팅하고 그랬으면 됐었습니다. 하지만 유니크템을 빨리 얻었죠? 빨리 얻었으니까 괜찮습니다. 나쁜 일이 아니에요. 어, 뭐야. 로토마이트. 어? 왜 실터나이트 피스트 루팅했는데 여기 떨어져 있지? 뭐야. 어, 좀 이상한데 무시할게요. 무시하고 철도. 철도를 이용해서 삼 층. 아, 아직 좀 멀다. 그리고 총소리도 들린다.
Does that feel better?
아니, 어디 있어? 저기. 저기 있다고 살짝 웨마커에 놨죠? 오! 바닥에. 아니, 어디 있는 거야? 음. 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모르겠네요. 아, 잡았다.
That's all.
그래서 루팅하러 가기가 귀찮으니까 일단 여기 삼 층 둘러보고 갈게요. 어? 뭐야? 뭐죠? 이거 정말 잔인가? 여기는 나중에 갈게요. 레타임! 어, 잠깐만, 점프해야지. 레타임! 점프! 그렇지. 잘했다. 맨 위에 쪽에는 루팅할 게 없다. 삼 층에만 루팅할 게 있는 게 보인다. 삼 층. 보관함. 리바운드, 맥주, 계란 타이머, 철제상자, 접착제랑 담배보루, 그리고 누카콜라랑 커피 먹었잔이 있네요. 음, 이제 여기도 루팅을 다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맵마커. 아까 전에 엠티 동쪽 터널에서 봤던 그 건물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말벌 유전자 합성 연구소라네요. 말벌? 어, 말벌. 방울뱀은 나이트 스토커였고, 방울뱀 이용해가지고 나이트 스토커 합성한 녀석이 카사도르 얘기도 했었죠? 카사도르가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을 것 같네요. 힘 이동을 해야겠습니다.
야, 기관총. 나 기관총 들고 왔나? 안 들고 왔다. 안 들고 왔다. 하지만 유탄소총이 있다. 아, 여기에 들어가기 전에 다른 건물들처럼 주위를 둘러보고 들어갈게요. 건물 뒤쪽에 파이프, 건물 위쪽에는 딱히 루팅할 템은 없어 보인다. 어, 건물 근처에 카사도르! 어, 카사도르.
Sneaking done.
파이프 못 넘어오지?
Fighting now.
<laughs> 오, 넘어왔다, 넘어왔다, 넘어왔다! 유탄, 유탄! 카사도르! 쓰러뜨려! 그렇지, 오른발 손상! 떨어진다! 어, 나도, 나도, 나도 팔 부러졌다. 괜찮다. 유탄 무기 아닌 걸로 바꾼다. 오, 오, 왜 일어나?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오, 오, 오. 아, 바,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제대로 오질 못하죠?
I hope it doesn't hurt too bad. You don't have any
아, 잠깐만, 왜 안 맞아? 아, 맞았다. 카사도르, 카사도르 독종이 둘. 어, 도전과제 빅 엠티에서 카사도르를 두 마리 죽이기. 음, 도전과제도 있다네요.
bad guys dealt with.
이 건물 내부에도 카사도르가 있을 테니까 그거 둘러보다 보면 저 도전과제가 완료가 되겠죠? 어. 카사도르 건물 옆에도 또 다른 건물이 있네요. 카사도르 건물 루팅하고 아이템 더 들 수 있으면 저기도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 근처에는 더 이상 카사도르가 없네요. 유탄소총 들고 카사도르 건물, 아, 아, 아직 입구에 있는 상자를 루팅 안 했죠?
The Uncanny Valley Research Center has been canceled until further notice.
입구에 있는 상자 루팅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As in, until someone notices it.
테레비뉴, 메스랑 삼백오십칠 메가톤탄 열일곱 발, 누카콜라 등이 있네요. 열기, 말벌 유전자 합성 연구소. 자, 이번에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저 말벌 유전자 연구소의 내부에서 네임드 카사도르를 잡고 시크릿 룸 공장 주변에서 유니크 아이템도 얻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